아, 근데 솔쿼드 괜찮다. 할만하네. 재밌네. 이거 치킨 먹으면 기프티콘 주신다고요? 출발합니다. 자리 먹으러. 치킨 먹으러 갑니다. 설마 뼈 있는 건가요? 어, 뭐야, 쌍란인데? 치킨을 먹으려면 이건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, 잠깐만, 이건 변수야. 나의 운전이 변수였어. 제발 멈춰. 됐다. 아, 늦어졌어. 아, 나 의자 똑바로 안 해가지고. 아씨. 와, 뒤져 이 새끼야. 아, 나 이거 배열기 한번 뜯어야 되는데. 야, 미쳤냐? 아, 4배 못 쓰겠다. 아씨, 한 대가 안 맞네. 그렇지. 내가 만만한가 봐. 체격만 보면은 만만하게 보이긴 한데, 여기는 배틀그라운드라고, 이 새끼야! 아, 오케이, 넌 봐줄게. 차 바꾸고 와야 돼. 이거 고속차 먹고 돌아올 때쯤에 자기장 바뀌니까 자기장 보고 바로 자리 먹으러 갈게요. 아, 나 조끼. 아, 내 조끼. 아, 좆됐다. 아. 위에 집 박았나? 위에 집 어디 갔어?
세웠구나. 에이, 뭐하냐 너? 정신 안 차려? 내가 다. 와, 좆됐다 이거. 와, 펌프야 미친. 아, 또라이다 이 새끼. 와우! 와우! 와, 능선에 친구 있었어. 와, 이거 진짜 삼뚝이라 살았다. 휴. 빡빡하구만 빡빡해. 앞에 능선 쓰면서 천천히 하면 되겠다. 뭐야, 우라이야? 우라이네, 우라이. 우라이 뭔 뜻인지 아시죠? 님들? <laughs> 오른쪽으로 돌려서 우라이야? 그럴듯하네. 야, 얘는 때리는데. 저거야, 그 당구 용어예요, 당구 용어. 나는 우라이라 배웠는데? 근데 레지라고도 말하긴 해. 맞아요, 그것도 맞음. 아, 이거 자기장 운빨인데. 아, 1번. 아, 이거 디펜스가 좋지가 않아가지고. 이거 함부로 쏘면 안 돼. 그렇지, 이걸 쏴야 돼.
싸가지 없는 새끼들. 와, 이 미친놈 아니야? 와, 이거를 연막기를 쳐서. 아, 근데 이거, 아, 탄이 좀 걸리네. 탄이. 아, 이거 뽀에 맞아가지고 한 명 떨어지면 개꿀인데. 까비. 이거 1번 막아주겠지? 신집 애들이? 어? 에미사이 하나 기절. 뛰나요? 나빼드인데 얘네가 멍청해가지고 내 쪽으로 밀고 오지 않는 이상 나쁘지 않아. 탄관리도 잘해놨다 지금. 니들은 붙여야지 노란핑 얘들아. 아니면 내 쪽을 밀던가. 근데 숫자도 많고 차도 있다? 그럼 미래를 보면은 1번이 더 좋아요. 아, 이런 거 확실히 찍어줘야 되는데. 보인다. 오케이. 아, 이거 선택인데. 아, 지금 나도 빌드업을 좀 칠까? 아니, 나 같은 경우 아, 잠깐, 얘 나한테 올 거 같냐? 설마 똥간이야? 똥간 도킹? 이러면 1번 친구가 떨구고 도킹하는 걸 수도 있어. 아, 이거 똥간은 좀 변수인데? 어, 뭐야, 혼자네? 아, 좀 애매하다.
기절이라. 봐야 돼 지금. 쟤 좀 이상한데? 1대1대1. 둘 확인. 끝났고 1대1. 이겼다. 리진 형님. 치킨! 리진 형님 치킨 가져와! 치킨 가져와! 치킨 주세요 리진 형님! 이거를 진짜 치킨 먹네? 솔쿼드 재밌네. 깔끔한 16kill 1600딜. 너무 깔끔한데?